유밀 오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손미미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유밀 디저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2021년 9월달에 오픈했고 전포동 사이길에 위치하고 있으며 전포1동 주민센터 앞에 바로 있습니다. 여기는 디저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고 안에서 먹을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더라고요. 제가 이 집을 우연히 그냥 보고 들어갔거든요. 사장님하고 이런저런 대화하다 보니까 이분이 실력자다 생각을 하고 제가 즉흥적으로 구입을 해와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 사장님도 나이가 40대 한 중반 정도 되거든요. 이력이 좀 특이합니다. 고등학교에서 조리사 교사로 근무를 하시다가 디저트 가게를 오픈했는데 가게를 이렇게 차리고 보니까 이름이 조금 알려지는 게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이너스는 안 하는 것 뿐이지 겨우 이렇게 견디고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사장님하고 이야기해 보니까 솜씨 좋은 사장님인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었습니다. 사람의 느낌이 있잖아. 너무 친절하고 그리고 양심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사장님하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제자분들이 이렇게 오더라고요. 그것도 남학생의 나이로 물어보니까 23살 뭐 이 정도 되는 선생님이 학교 다닐 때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너무 친절하고 인기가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 자격증도 많거든요. 한식, 일식, 중식, 양식, 제과제빵. 이 집의 시그니처가 에그타르트하고 휘낭시에 그리고 케이크인데 케이크는 주말에만 판매를 하고 홀케이크는 따로 주문을 받는답니다. 근무 시간은 12시부터 10시, 그리고 택배도 가능한데 여기는 여기서 이렇게 주문을 하시고 아니면 인스타 DM을 보내시면 되고 배민 가능합니다. 저도 아직 먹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먹어보고 있는 그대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게요. 참고로 저하고 아무런 연관은 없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히 봤습니다. 에그타르트는 없어서 이렇게 사진으로 그냥 보여드릴게요. 일단 휘낭시에 먹어볼게요. 저도 이 집에 딱 들어갔을 때 휘낭시에가 눈에 먼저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조금 다른 집에서 못 봤던 거 그런 휘낭시에가 좀 있었습니다. 이렇게 가격을 봐도 가격이 좀 많이 착했어요. 여기 국내산 콩인데 사장님께서 방앗간에 가갖고 다 빻아오고 여기 검은 거 탁탁 보이거든요. 이게 깨입니다, 깨. 이거는 소보루. 제가 이거 구입해가 올 때도 안 데워도 되는데 그냥 제가 한번 데워봤거든요. 170도에 3분.
겉바속촉 안에는 퐁신퐁신 달콤하면서 고소하고. 깔끔한 휘낭시에 오늘 이런 느낌은 또 처음 받아보네. 플레인 기본. 이걸 먹기 전에 사장님한테 물어봤단 말이야. 꾸덕하고 쫀득한 식감이 있냐고. 근데 쫀쫀한 거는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겉바속촉. 진짜 겉바속촉다. 이시 맛있어요. 저는 무화과 쫀득쫀득하네. 진짜 얘가 겉바속촉다. 휘낭시에가 깔끔하다 이런 생각 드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달지도 않고 맛있어요. 이 집 휘낭시에 맛집이네요. 구입을 할 때 낱개로 구입하지 말고 이 세트로 구입하면은 800원인가 더 싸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바삭바삭하다. 일단 휘낭시에 다 먹어야겠다. 안에가 반전. 안에 팥이고 위에는 호두가 올라가 있고 슈가파우더 뿌려져 있고. 이 집 휘낭시에 좀 특이하고 맛있대.
휘낭시에가 6가지인데 다 특이하다. 얘가 검정색이잖아요. 물어봤지. 블랙 코코아 가루 맞나? 그걸 넣는답니다. 얘도 인기. 휘낭시에는 다 맛있다. 깔끔하다. 그냥 휘낭시에를 이거 6개 먹는데 뭐 거부반응 없고 입에 텁텁함도 없고 막 달림도 없고 나 맛있다. 이 위에 꽃은 슈가 파우더를 이렇게 만든답니다. 위에는 레몬 아이싱. 촉촉한 거. 이 집은 자극적이지가 않네. 맛있네. 부드럽고 촉촉하고 퐁신하고, 이것도 잘못 먹으면 좀 달리는 집이 있거든요. 이 집 하나도 안 달리네. 레몬에 상큼하고 시큼함은 있어요. 막 일할 정도는 아니고 맛있다. 케이크는 없었고 바스크 치즈케이크 3가지 종류가 있었는데 여기는 밀가루를 쓰지 않는데요. 사장님이 우리 집은 크리미한 건 아니고 꾸덕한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되 한번 먹어볼게요. Oh my god. 위에 시커멓죠? 이게 1호 사이즈인데 6조각 나온답니다. 가격이 좀 착하다 이 집이. 소리 들리죠? 찐득찐득하게. 이 집 케이크 잘하겠다 먹어보니까 왜 이 집이 안 알려졌을까? 한번 가면 이 집 계속 찾겠는데요. 와, 내 부산에서 휘낭시에 맛집도 찾았고 이 케이크 맛집도 찾은 것 같아. 다른 집들도 맛있는 집 많지만은 근데 이렇게 솜씨 좋은 사장님이 장사 오래 해야 됩니다. 자기 인건비도 뭐 벌어간단다 이가. 재료값하고 임대료는 뭐 없다 하더라고. 장사 잘 되게 우리가 많이 가야겠네.
맛있다. 재료가 정말 좋은갑다. 이 먹는데 깔끔하네. 이거는 딱 봐도 얼그레인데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것 같다. 검은 점이 엄청 많네. 기존에 제가 먹어봤던 바스크 치즈케이크하고 정말 식감부터가 다르고 안 달다. 얘들이 4,800원이거든요. 아, 사장님 이러니까네 월급 못 받아가는 거 아닙니까? 촉촉하게 자판거리면서 찐득한 그런 느낌. 크리미한 걸 막 흘러내리잖아. 그런 건 아니고. 이거 판매할 때 사장님이 이 크림을 같이 주거든요. 왜? 야가 초코가 씁쓸하다 하더라고. 다크. 그런데 저는 그냥 먹어볼게요. 일단 많이 꾸덕하고 브라우니 식감처럼 뭐 그렇다 하더라고. 한번 먹어봅시다. 진하다 진하다. 막 단 게 아니고 진하다. 뭐야 이거 신기하대. 나는 그냥 제가 사장님한테 그랬거든. 이거 그러면 얼려 먹어도 맛있겠네요 하니까 여기는 얼려 먹는 것보다 최고 냉장 3일 그냥 먹는 게 더 낫답니다. 왜? 밀가루가 안 들어갔으니까. 오늘 하나 더 알았어요. 이런 것도 있다는 거. 근데 이 앞에 거 못 먹지 싶다. 아무래도. 이래 먹었는데도 달림은 하나도 안 온다. 바스크 치즈케이크 3개도 다 괜찮아요.
식감이 부드러우면서 찐득거리고 초코가 진하면서 씁쓸하고 많이 달지 않고 괜찮다 이거. 쿠키 빼고 나머지 제가 계산했는데 사장님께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래서 제가 갖고 왔거든요. 영상 찍는다니까 고맙다고 또 주신다는 거 안 받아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푸딩, 바나나 푸딩 이렇게 됐어요. 이 안에는 직접 만든 커스터드 크림이래요. 사이즈 요 정도. 안에 바나나 들어갔네요. 이것도 맛있다. 자극적이지 않은 그냥 깔끔한 집이다. 우리가 딱 보면은 느낌이 있거든. 한두 개 먹었을 때는 그렇게 잘 몰라. 근데 저처럼 여러 가지를 먹게 되면은 먹으면서도 이게 드는 느낌이 있거든. 속도 좀 편하다든지 재료가 좋긴 좋은가 봐요. 얘가 쿠키도 6종류 있거든요. 르빈 쿠키, 아메리칸 쿠키라더라고. 근데 제가 맛만 볼게요. 조금만. 크기는 요 정도고 두께가 좀 있는 거. 겉바속 초쿠키. 이 집은 먹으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겠다. 잘라서 먹을게요. 쿠키가 근데 좀 가볍다. 가벼운 느낌이 있었네요. 약간 안에가 고슬한 느낌인데 진해요. 얘도. 난 쿠키는 맛만 보고 싶어. 맛있네요. 깔끔하다. 맛있다. 그냥 이 말이 나오는 집이네요.
이것도 먹어보고 싶은데 지금은 제가 적당히 먹을게요. 설명으로 다. 정말 휘낭시에가 제일 맛있고 그 다음에 바스크 치즈케이크, 르뱅 쿠키는 제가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존의 입맛이 꾸덕하고 쫀득하고 뭐 이런 거에 길들여져서 제가 아직까지 르뱅 쿠키는 잘 모르겠지만은 그런데 이때까지 먹어본 르뱅 쿠키 중에서는 괜찮았다. 여기 사장님이 학생을 가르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디저트에 대한 뭐 유래나 이런 걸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 그래서 휘낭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네. 휘낭시에가 프랑스에 있는 파티센이 만들었는데 금융권에 있는 사람들이 신년 행사로 꼭 금괴처럼 생겼잖아요. 양복 입은 사람들이 또 먹기 좋게 안 흘리고 그래서 이렇게 프랑스 파티센이 이걸 만들었답니다. 딱 보면 금괴처럼 생겼다 아이가 맞죠? 여기 사장님도 40대 중반으로 이렇게 디저트 가게를 차린 지 1년 정도 됐는데 지금 얼마나 생각도 많고 고민도 많겠습니까? 여기서 치고 올라가야 우리 인생의 후반도 좀 준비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 사장님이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인생을 위해서 운동도 시작했고 먹방도 지금 하고 있는 거지만은 좀 그런 건 있더라고. 20대 30대 때 도전할 때는 막 에너지도 넘쳤고 하면 되지 하면 할 수 있다 뭐 용기도 좀 있었고, 근데 앞에 사자가 딱 붙잖아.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걱정 고민도 많거든요. 나이가 한두 살 먹어가면서 약간 소심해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아, 이쁜 애들은 구독자도 쑥쑥 잘 올라가는데 난 아줌마라서 안 올라가나? 이런 그냥 자기 지심? 자기 혼자만의 그런 거 좀 느낄 때가 있단 말이야. 우리 주위에 제2의 인생을 사는 사람이 있다고 하면은 긍정적인 말과 힘을 좀 보태주시면 그분들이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을 겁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 무시라고 이러면서 최면 걸어보시고 우리 주위에서 서로 아자아자 해줍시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